경춘선 숲길 금요일 아침 풍경입니다. 건영장미 아파트 승강기 전동 교체 확정 팻말이 붙어 있고요. 여기는 동산고등학교입니다. 경춘선 숲길 아침 풍경입니다. 지금은 아침 7시 44분. 경춘선 숲길 LH에서 만든 행복주택 앞에 보이시고요. 현대 성우아파트, 그리고 신원아파트, 그리고 동부 센트레빌. 동부 센트레빌은 공릉역 주변에서 호가가 좀 나가는 아파트입니다. 신원아파트는 나홀로 아파트죠. 현대성우도 경춘선 숲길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공릉동 테라파크뷰 아파트 신축 공사장 현장이고요. 이 주변은 빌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릉동 주택가 빌라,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들, 동신아파트, 신원아파트입니다. 이 경춘선 숲길은 아침에 산책하기가 아주 좋죠. 저녁 시간에도 여기 사람들이 많이 산책을 합니다. 저녁 시간에는 사실 사람 반, 강아지 반 그렇습니다. 이상 금요일 아침 경춘선 숲길 아침 풍경이었습니다.